네, 안녕하세요. 다시 인사드립니다. 로스트아크의 디렉터를 맡고 있는 금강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누가 친구가 너 아직도 그 게임 하니? 이렇게 물어보시면 네, 뒤로 이렇게 숨기지 마시고 당당하게 로스트아크 하신다고 얘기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하겠습니다.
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 이게 안 좋아요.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설계 미스입니다. 저희 설계 미스가 맞고 저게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제일 좋았던 옷 같아요. 그래가지고 나름 이제 예쁘게 보이려고 저걸 입고 나왔는데 이제 계속 비슷하게 입고 나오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
궁금하시죠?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자, 보여주세요. <laughs> 여러분, 금강선 디렉터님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야, 아, 디렉터님.
3주년 꿈꾸는 추억의 섬을 만들었는데 그때 생각을 했습니다. 3년 동안 라이브 서비스를 했고 10년, 이제 11년이 다 돼가요. 저희는 11년 동안 이 게임에서 만들고자 했던 거는 뭘까? 낭비 없이는 낭만을 만들 수 없어요. 낭비가 있어야 낭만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MMORPG 또 로스트아크 유저분들의 낭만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겁니다. 뭐라고 무슨 말을 하면서 <laughs> 마무리를 할까요? 뭐 준비하고 온 게 아니어가지고 제가 사실은 이게 보상 드리러 왔는데 보상만 딸랑 드리고 가면은 시간이 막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앞에 막 이상한 건 아니죠. 업데이트 얘기니까 뭐 썰 풀었어요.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드렸고 걱정 마시고 로스트아크를 계속해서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채팅창을 못 보겠어요. 지금 무서워서 채팅창을 못 보겠어요. 아무튼 여러분 그동안 너무 이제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이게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셔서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